잠시 주일 오후 한가롭게 방글라데시 들에 나왔습니다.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논과 밭, 유채꽃이 만발하고 새로 심어진 유채가 자라고, 그리고 논에는 묘판이 있고 이 들판 곳곳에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. 꼭 필요한 운송수단인 오토바이 차도 있습니다. 나는 오늘 이 오후에 왜 여기 나와 있는가? 무심코 이 넓은 길을 걸으면서 마음에 자그마한 평화를 느껴봅니다. 세상은 어지럽고 흉악한데 이곳은 전혀 다른 기분. 하늘이, 하늘이 맞닿는 각종 수목들 위에 뿌연 날씨 속에 뭔가 그리움, 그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음 달 이 시간에는 이제 나는 여기에 없겠지만 또 언제 여기 올 줄도 모르지만 나는 지금 이 호후에 한가로운 마음으로 한껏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. 여기저기 간간이 들리는 사람들의 소리, 그것이 바로 인생의 소리가 아니겠습니까? 한국은 지금 몹시 추울 텐데 여기는 딱 알맞는 날씨를 제공하고 있네요.
이렇게 지나가는 세월 속에서 이천이십이 년도가 벌써 되다니, 이렇게 세월은 묻지 않고 스스로 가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들판에 놓이는 빨래들, 참으로 원시적이지만 참으로 시골 풍경이 한껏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. 들판에 무엇인가를 열심히 먹고 있는 염소들, 그리고 무슨 일인가 하는 아낙네들, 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나는 이 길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아낙네들은 새똥을 반죽하고 있습니다. 이 케이크같이 되어 이것이 <laughs> 연료로 쓰임받습니다. 할렐루야. 아름답고 한가로운 전경은 잠시 어릴 때 추억에 잠기게 하곤 합니다. 정말 떠나지 않을 것 같은 인생들이 이러면서 한 사람 가고 한 사람 오는 One generation goes out, one generation comes. 아낙네가 희한하게 생긴 낫을 들고 갑니다. 저 낫으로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. 이 닭들은 병아리들을 데리고 와서 마음껏 무언가 먹고 있는데 정말 먹는 것이 있을까? 다시 돌아왔던 길, 학교가 보입니다. 그리고 돌아가는 길이 보입니다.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도는 방글라데시에서 시작하였습니다. 할렐루야.